예, 안녕하십니까. 토끼왕자입니다. 약속대로 이번에도 부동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주식을 베이스로 하고 있고 코인 얘기나 엔에프티 쪽 얘기를 유튜브에서 많이 하고 있지만 저는 언제나 부동산에도 진심으로 열심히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렸던 부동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구축 아파트, 삼십 년 다 돼가는 구축 아파트들을 재건축을 보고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몸빵을 하는 거죠. 가급적이면 육억 이하로 들어가서 몸빵을 하다가 이 년 실거주를 채우면서 시세가 오르면 또는, 어, 재건축을 추진하게 되면서 뭐 정밀진단이 통과, 통과하게 되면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그걸 노리고 계속해서 갈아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이제 구십삼 년도 아파트라서 내년이면은 삼십 년에 도달하는데, 어, 연한이 비교적 뭐 오래된 아파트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구십 년도 아파트가 현재는 재건축 추진하고 있으니까 구십삼 년도 아파트면 아직 이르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아파트 단지 내 사람들이 재건축에 좀 열의가 많은 편 같아서 내일 바-, 내년에 바로 추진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은 정밀 진단은 거의 통과가 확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도 어, 정밀 진단을 완화해준다는 얘기를 했을 뿐만 아니라 저희 아파트 경우는 어, 서울에 몇 안 되는 피지공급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재건축 정밀 진단은 무조건 통과할 거로 보고 있고, 그렇게 되면 저는 조합 설립 전에, 물론 조합을 설립하고 파는 게 제일 돈을 많이 남기겠지만 그렇게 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조합 설립 전에 정밀 진단 통과하자마자 한 일, 이억이라도 시세가 띄워주면 저는 바로 매도를 하고 다음 거주지로 이, 이사를 갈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어, 빠르게 되면은 내년에 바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일 년 정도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미 다음 거주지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들은 제가 작년에 부동산 투자회사를 가면서 부동산 투자회사를 다니면서 배웠던 내용들을 넣었기 때문에, 어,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고 부동산 꾼들, 전문가들의 의견도 들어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봐주시면, 어, 부동산 투자를 안 하시는 분들이라도 봐주시면 아, 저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구나, 저런 트렌드구나 정도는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은행 사거리 쪽인데 제가 왜 여길 들어왔냐면 제가 들어갈 수 있는 형편 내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 같아서 은행 사거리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파트 고를 때 학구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서울의 삼 대 학구는 대치동과 목동 그리고 은행 사거리가 있습니다. 물론 대치동과 목동에 비교했을 때 은행 사거리는 많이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강북권에서는 은행 사거리가 독보적인 거고요. 그래서 학군을 보고 지금 들어온 곳이고, 지금 저는 학군을 보고 들어왔는데, 어, 추가로 교통호재도 봤습니다. 지금 현재 은행 사거리는 역이 없어서 노원역까지 가려면은 버스를 타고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중계역이든 노원역이든 걸어서는 한 이십 분 정도 걸리고 버스로는 한 오 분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중요한 게 경전철이라고 해서 동북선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뭐 계획이 좀 delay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예상으로는 이십오 년이면 동북선이랑 경전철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어, 부동산 잘 모르시는 분들은 경전철이 뭔, 뭔지도 모르실 수가 있는데, 어, 우이신설선 같은 그런 짧은, 어, 단일 노선이 이제 경전철인 거고요. 우리가 흔히 타는 이 호선, 뭐 오 호선 이런 거는 중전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전철이 들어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경전철이라도 동북선이 들어와 주면은 상계동에서 왕십리까지 연결이 됐기 때문에, 어, 호재는 호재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호재 같은 경우는 이런 호재가 발표되면 한번 오르고 실제로 완공이 되면 또 한번 오릅니다. 제가 발표되고 나서는 호재를 못 누렸지만 지금 살고 있으면서, 어, 이천이십오 년 전까지 이 완공 얘기가 돌게 되면은 한번 오르게 되겠죠. 겸사겸사 뭐 빠르면은 내년에 파는 거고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완공까지 바라보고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왼쪽 같은 경우는 신용산역인데 왜, 왜 여기를 말씀드리냐 하면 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어지간하면은 돈이 많지 않은 이상 이쪽 라인은 저희가, 어, 부동산 살 수가 없습니다. 엄청나게 비싼 곳이죠. 그래서 왜 이곳을 말씀드리냐면 작년에 부동산 투자회사 갔을 때 거기서 내다봤던 게 앞으로는 강남이 아니라 용산으로 점점 넘어간다고 합니다. 자기들이 도시개발 계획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들이 이제 용산 라인을 따라서 어, 일 층짜리 되게 허름한 상가들을 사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가는 뭐 제대로, 제대로 된 건물이 아니라 뭐 술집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실비집 같은 거, 그런 거 뭐 한 칸짜리 아니면은 뭐 방앗간 같은 거 되게 좀 노후화된 상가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 상가들을 사서 자기들이 줍줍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여러분들도 뭐 형편이 만약에 되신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건 당연히 이쪽 용산 라인 따라서 서울역까지 따라서 아파트 같은 거 사실 수 있으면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이제 트렌드가 용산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런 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그 이꾼들이 말하는 최고 핵심 지역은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용산역에서 아모레퍼시픽 건물 맞은편에 있는 이제 이쪽 대각선 라인인데, 어, 풍수저, 풍수지리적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가 용의 여의주에 해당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 땅은 매물로 나오지 않는 곳이라고 하네요. 뭐 좀 더 옛날 얘기긴 한데 이후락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박정희 시대에 이후락이라는 유력 정치인이 있었는데 그 정치인의 후손들이 이쪽 땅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물이 거의 나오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제 요지가 되는 땅이겠죠. 뭐 상식적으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다음 후보지로 보고 있는 곳은 딱 두 곳입니다. 한강뷰 그리고 광명.
두 곳을 보고 있는데요. 먼저 한강뷰 아파트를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제가 노리는 곳이 한강타운 동신대 아파트, 그 다음에 가양 육 단지입니다. 그런데 작년보다 당연히 시세가 많이 올라서 얼마 올랐는지 봤더니 한강타운이나 동신대 아파트는 엄청나게 가격이 올랐습니다. 여기 가격을 정리해놨는데 동신대 아파트는 면적이 백이십 제곱미터가 십오억을 하고 있고 한강타운은 면적이 백 제곱미터가 십이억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재건축 이슈가 터져도 어 제가 뭐 주식이나 엔에프티 이런 돈을 다 빼지 않는 이상 이쪽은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꾼들이 말을 했던 베스트 지역이 한강뷰가 보이는 비교적 거-, 저렴한 아파트 중에서 베스트 지역이 가양 육 단지였는데 여기는 다행히도 제가 들어갈 수 있는 가격대가 나와 있습니다. 물론 면적은 이 두 아파트보다도 훨씬 작습니다. 면적만 보게 되면 가양 육 단지가 오히려 더 비싼 거겠죠. 면적 육십사 제곱미터에 구억의 아파트, 구억으로 시세가 나와 있는데 구억 정도라 하면 제가 뭐 주식이나 엔에프티 쪽 돈을 빼지 않더라도 지금 집만 시세가 좀 올라주면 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일 베스트로 보고 있는 건 하안주공이지만 혹시나 하안주공이 여의치 않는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하안주공을 재건축 보고 들어갈 건데 여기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보다도 재건축 전에 훨씬 빨리 도달합니다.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구십삼 년도 지은 아파트고 하안주공이 구십 년도에 지은 아파트고 여기는 이미 예비진단은 통과를 했습니다. 이제 정밀진단만 남아있는데 정밀진단이 통과된다고 하면 저는 이제 이 아파트 못 들어가는 거고요. 왜냐하면 저는 정밀진단을 노리고 들어가는 건데 이미 통과된 아파트라고 하면 메리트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못 들어가는 거고, 만약에 저희 집이 먼저 정밀진단 통과된 뒤에 여기가 이제 정밀진단 통과되지 않았다. 그러면 저는 하안주공으로 넘어갈 겁니다. 만약에 하안주공으로 못 넘어간다. 여기가 먼저 정밀진단 통과돼 버린다면 이제 후보지 중에 하나가 가양 육 단지가 되는 거죠. 만약 가양 육 단지가 아니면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저는 이제 분당 쪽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당에도 잘 찾아보면 십억 이하의 삼십 년 다 돼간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쪽을 노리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쪽이 후보 지역이 아니라서 뺐고요. 현재까지는 가양 육 단지 아니면 하안주공 십이 단지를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가양 육 단지를 유력하게 봤던 거는 한강뷰, 꾼들이 얘기하기에 한강뷰 아파트 무조건 오르니까 사라고 했었던 거고요. 그래서 저도 한강뷰, 한강뷰 아파트 살고 싶다는 생각도 들어서 이걸 노려봤던 거고, 여기가 아니면 방금 말씀드렸던 곳이 독산역 건너편에 있는 광명 쪽입니다. 서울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도 광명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고, 제가 뭐 하안주공 얘기를 하니까 거기가 어디냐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노원 쪽에 살고 있는데 노원에서 강남까지 만약 지하철 타고 가게 되면 최소 삼십 분은 걸립니다. 빠르게 잡아서 삼십 분이고 이제 한 시간 정도는 봐야지 넉넉한 시간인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독산이면 서울입니다. 그리고 하안주공 제가 보는 십삼 단지, 십이 단지 이런 쪽은 십삼 단지고, 아, 여기 하안주공 십이 단지가 있네요. 십이 단지는 일 킬로미터도 안 떨어져 있습니다. 오히려 행정구역상 서울과 경기도, 그 다음에 강남과 노원, 오히려 노원이 강남보다 더 가깝다고 생각, 강남까지 더 가깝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이동 거리만 보게 되면 노원과 강남 가는 거리보다는 하안에서 강남 가는 거리가 훨씬 더 짧다는 거죠. 그리고 이 얘기를 노원 쪽 사람들 했더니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지 않고 보게 되면은 광명이 어디에 있는지, 광명에 있는 하안주공이 서울과 얼마나 가까운지를 모르는 거죠. 아, 이렇게 너무 대놓고 있는 정보를 모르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관심이 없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노원 쪽의 시세가 여기랑 비슷하고 한다면 노원 쪽에 한번 시세가 뜨고 나면 그걸 팔고 재빠르게 광명을 노리는 게, 어, 타당한 답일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강남 접근성은 훨씬 더 높은데 노원보다 싸다? 그러면 충분히 여기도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리고 부동산 투자에서 얘기했던 것 중에 제일 유력했던 것이 하안주공 십이 단지입니다. 여기가 제일 재건축하기 좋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현재까지 시세를, 아, 현재까지 진행 상황을 보게 되면 예비 진단만 통과를 한 상태이고 정밀 진단은 현재 예정 중에 있습니다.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정밀 진단이 이대로 통과된다면 저는 여기를 못 들어가겠지만 저희 집이 먼저 정밀, 정밀 진단 통과된다면 저는 하안주공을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육십사 제곱미터라고 해서 조금 작긴 하겠지만 그래도 인테리어하고 살면서 몇 년 버티다가 정밀 진단 통과하고 나가면 그래도 꽤 돈을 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노려봤던 아파트들의 시세 이렇게 정리를 해드려, 정리를 해놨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 아파트로 가시면 의미가 없는 숫자일 수도 있는데 혹시나 실거주 한 채 노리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가 어떤 지역을 노리는지 다 적어놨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어, 참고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거는 한강뷰냐 서울 근접이냐 이 두 가지 노려봤던 거죠. 물론 여기에서 학군까지 보실 수 있다면 학군을 노리시면 좋겠지만 만약에 노원이 아니라 다른 학, 다른 학군은 대치동과 목동이니까 아마, 어, 평범한 사람이 들어갈 만한 금액대는 아닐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강뷰랑 서울 근접밖에 없겠죠. 이건 제가 네이버 지도로 거리 체크를 해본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안주공에서 독산역까지 도보로 구 분이고요. 육백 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직선거리로. 이 얘기는 차로는 일 분도 안 걸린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행정구역만 광명이다 뿐이지 뭐 서울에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어, 핵심 지역을 가는 거는 저희, 제가 살고 있는 노원보다는 여기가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뭐 서울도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어, 괜찮은 지역으로 바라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집을 사서 시세가 오른 다음에 서울에 외곽으로 노리면은 오히려 나중에 인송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다시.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 요즘같이 뭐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 그 다음에 뭐 대출 규제가 많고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른 고점에서 사람들이 이제 매도자 우위에서 매수자 우위로 넘어가 이런 상황에서 집을 사라고 하는 게 맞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언제나 실거주 한 채는 옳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데나 사면 또 안 되겠지만 가급적이면 좋은 데 사야 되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언제나 실거주 한 채는 있어야 되는 게 맞고요. 실거주 한 채를 노리실 때는 가급적이면 자기 형편에 맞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절대로 무리하시면 안 되고요. 대출이나 이런 것도 너무 무리해서 받지 마시고 그래도 자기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대출을 받아 들어가셔야 되고, 들어가실 때는 직장과의 뭐 거리, 뭐 직장이 뭐 가까운지, 본인 또는 어, 배우자의 직장, 그 다음에 가족 계획, 가족을 이제 몇 명을 키울지, 아이를 언제 낳고 학교를 언제 보낼지 등등을 살펴보셔야 되는 거고, 가급적이면 학군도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학군이 거의 베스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이 교통입니다. 혼자 사는 사람 같은 경우는 교통이겠지만 대부분은 가정을 꾸리고 있고, 가정 꾸린 사람들은 자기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학군 고-, 좋은 곳에 살려고 합니다. 왜? 자기 자식이 공부를 잘하길 바라는 마음이기 때문이죠. 바른, 바꿔 말을 하면 학군 좋은 곳이, 어, 매수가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교통보다는 학군 쪽이 더 시세 형성이 잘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은행 사거리도 역과는 좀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세가 노원 쪽에서 어, 대장 지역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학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나는 애를 낳을 관-, 어, 생각이 없는데 할 게 아니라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려고 한다면 남들이 어디를 선호하는지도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학군을 보시고 이 번은 교통을 보시고 그 다음 자기 직장, 가족 계획 같은 것도 고려하셔서 들어가시는 게, 어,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호재가 많은 곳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겠죠. 저 같은 경우도 은행 사거리에 들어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동북선이라는 경전철 완공을 노리고 들어간 것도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팔고 갈 생각이긴 하지만 혹시라도 재수가 없어서 부동산 경기가 이대로 꺾여서 어 제가 원한 시세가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차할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몸빵을 하자. 그러면 동북선 완공으로라도 이 호재를 타고서 어 시세가 오를 테니까 만에 하나의 보험을 들어놓은 거죠. 그리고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은 대단지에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대단지가 확실히 관리가 잘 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당연히 어, 관리가 잘 된 아파트를 사고 싶어 하겠죠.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도 부동산 얘기를 해봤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 지인들 중에서 이제 부동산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들을 말씀드렸던 거고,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저 토끼 왕자가 이제 다음에 어느 지역으로 이동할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내역을 공유를 드렸습니다. 어, 저는 항상 이렇게 고민하고 공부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 경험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고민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해드린 얘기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부동산에 관심이 없었다 하더라도, 어, 가급적이면은 최대한, 어, 제 생각에는 제 마음 같아서는 여러분들도 꼭 부동산 하나는, 어, 살 수 있도록 고민을 해보시고 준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한번 주식이나 코인 쪽 얘기를 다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오겠습니다. 토끼 왕자였습니다.